네, 안녕하세요. 자, 비가 지금 상당히 많이 옵니다. 어, 또 계속 비가 온다라고 하는데 어, 비 피해가 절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일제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신일제약을 제가 분석을 어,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뭐 어떤 내용인지는 뭐 이미 이 신일제약이 왜 상승했는지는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 뭐 신풍제약하고 같은 그런 파동으로 어, 상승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지금 위치에서 어떤 모습이 나오겠느냐, 또는 왜 이런 모습이 나왔는지 한번 어, 정확하진 않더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떤 거래량? 네, 제가 최근에 좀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데 개인, 기관, 외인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물량이 많지 않다. 거래량은 많이 터지긴 하지만, 그죠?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어, 상당히 좀 조심스러운 그런 위치다라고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스럽다라기보다도 중요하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위치와 어, 지금 흐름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자, 상승을 했던 부분, 최저점, 최근의 최저점에서 지금 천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상승에 어, 또 어떤 큰 상승이 나올지 뭐 지켜볼 필요가 있죠. 어, 지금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다시피 갭이 이렇게 생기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갭은 무조건 메꾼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멀었다, 이제 시작일 수 있다라고도 예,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 파동 자체가, 자, 그림을 그려보면, 자, 이게 아니고 이렇게 높게 아니라, 자, 현재 이, 이 모습일 수 있어요. 그리고 자리 잡고 이렇게, 이건 진짜 모를 일입니다. 지금 이 파동이 엄청난 파동일 수 있지만 이게 나중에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요만한 박스로 보일 수도 있어요. 이걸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단기적인 게 아니라 몇 개월, 뭐 일 년, 이 년 이후에는 지금 현재가 이 모습이면 나중에 여기 와 있더라. 예, 이런 파동이 나오는 종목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꽤 있다는 게 뭐 이천 종목에서 뭐 천 종목이다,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뭐 한 열 개, 뭐 다섯 개 그렇게 보일 수가 있겠죠. 어, 근데 이게 아무리 그러니까 이런 모습의 종목이 있다. 그러니까 제가 어 뭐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말씀드리면 실제로 한 글쎄요, 한 두 개, 세 개 정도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이 있다. 그러면 나머지, 나머지 이천 개 종목은 이런 모습이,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 훨씬 높은 이천 뭐 만 프로 이런 상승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이천 개 종목, 그쵸? 그런 종목은 못 간다. 그러니까 참 이 주식을 그 크게 가는 종목만 얘기를 하고, 그쵸? 아, 그러니까 누구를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자, 이, 이러한 파동, 자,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만 퍼센트 가는 이러한 수익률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안 나오는 종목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그 나오는 종목을 얘기하면서, 아, 이거, 예, 꼭 홍보 내용인 것 같긴 하지만 어찌됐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도 갈 것도 가능하지만 안 가는 확률이 더 많죠. 그러니까 안 가는 쪽으로 먼저 생각을 하시고 방어적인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 예, 저는 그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신일제약, 다른 뭐 신풍이든 어떤 종목이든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내용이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설명에서 그냥 다 끝나는 걸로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좀, 어, 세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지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 잠깐 말씀드린 내용이 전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큰 그림으로 더 갈 거다라고 하면 당연히 홀딩 매수고요. 그리고 음, 몇 종목 제외하고 나머지 종목은 밀리는 거 아니, 아닙니까? 그러면 매수가 아니라 매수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홀딩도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예, 뭐 반등이 나올 때마다 또는 밀릴 때마다 손절 매도가 나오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보면은 그게 맞아요. 그렇게 하시는 게. 근데 대부분 어, 이 중요한 라인대라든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부적인 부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대부분 어, 말씀하시는 게 뭐죠? 그냥 올라가면 이 재료 때문에 올라간 거다. 여기까지 왜 올라가고 여기 왜 떨어지고 여기 왜 떨어지는지는 모르나 그냥 아, 이 신일, 이 신일제약은 어떠한 재료 때문에 여기까지 간 거다. 그냥 이렇게들 그냥 얘기하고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보시는 분들은 큰 덩어리로 고점, 중간, 저점, 뭐 아니면 이게 덩어리로 이게 저점이고 더 큰 고점이 있을 것이다. 예, 이렇게 크게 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 어, 그런데 이제 저는 세부적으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심리적으로 상승, 자, 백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찍히는 것도 예, 가슴이 두근두근하죠. 하지만 십에서 이십 퍼센트 빠지는 것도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올라가도 마찬가지고 내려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세부적으로 좀 보는 것인데 큰 그림으로 한번 잠깐 보고 일봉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상당히 상승이 많이 나오고 윗꼬리 거래량 터졌다. 단기적으로 저는 끝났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만큼을 갈지, 자, 이만큼 갈지, 이만큼 갈지, 이만큼 다시 올라갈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이러한 거래, 그러니까 꼬리가 생기고 거래량이면 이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는 단기적으로 좀 어렵다. 그냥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니다. 이건 작은 파동이다. 이 더 큰 파동이 위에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분할 매수하시면 되겠죠. 자, 제 얘기가 아닙니다. 더 큰 상승은 갈 수는 있죠. 하지만 저는 그 얘기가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분할 매수가 맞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저는 제 의견을 이제 말씀드려야 되겠죠. 어, 큰 상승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으나 단기적으로는 끝났다. 예, 그리고 어, 끝났다는 건 다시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이, 지금 팔월 달에 쑥 올라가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예, 그거는 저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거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은 올라가는 이 꼬리만큼만 다시 올라가도 다행이다 라는 것만 그냥 말씀드릴게요. 예, 그렇게만. 자, 이거를 왜 그러냐면 지금 와서는요, 자, 팔월 달에 거래량이 더 많이 터지고 아니면 좀 적게 터지면서 올라간다. 여기에 대한 거래량과 이 다음 파동을 알아야지 그 다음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칠월에 엄청난 상승과 엄청난 하락이 왔죠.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단기적으로 어떤 기술적인 부분, 뭐 재료적인 뭐 그 분석이 아니라 그냥 지금은 예, 단기적인 상승으로 끝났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맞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자, 그 다음에 주봉에서도 그렇습니다. 주봉에서도 보시면 여태까지 없었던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을 하면서 상승과 하락, 갭하락이죠. 갭하락을 하는데도 거래량이 적게 빠진 게 아니에요. 자, 갭하락이면서 거래량이 이 정도면 가능해요. 하지만 상승했던 것보다, 자, 갭하락도 뿐만이 아니라 갭하락 이후에 이러한 움직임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거래량은 적지 않다. 이게 이만큼에 있어서. 그럼 못, 못 올라간다 라는 거냐? 아니죠. 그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거래량이 여기에서 이렇게 집중이 되어 있죠. 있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 무조건 하락, 그러니까 하방에 대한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음봉이긴 하지만, 자, 이게 지금 갭 하락이에요. 이해되십니까? 갭 하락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그러면 다음을 봐야 된다. 여기에서 이렇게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을 본다라고 하면 아, 미는구나 라고 하지만 갭 하락은 분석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그래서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린 내용과 같아요. 이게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라고 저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나올 수 있다 하더라도 저, 그러니까 제 실력에서는 어렵다. 그러니까 못 나올 거다. 이렇게 그냥 말씀을 일단 드릴게요. 하지만 나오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완전히 틀리고 나서는 다음 분석하기에는 아무래도 좀 쉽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이 모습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밀린다라기보다는 완전히 이렇게 올린다. 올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올리는 건 어렵지만 기술적 반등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다. 예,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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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서 거래량이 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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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에서 이렇게 상승 이후에 다시 눌릴 수 있지만 일단은 지금은 예, 자, 다음 주의 모습에서 올라오는 모습과 내려가는 모습에서 거래량을 좀 지켜보면 이걸 돌파하고 엄청난 상승은 좀, 예, 그럴 수 있지만 일단 이, 이 음봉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가능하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주봉상의 모습을 보면 네, 여기가 지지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돌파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 이 음봉에 대한 이 박스권, 자, 어, 잠시만요.
자, 여기에요. 자, 그냥 이 캔들 이렇게 몸통을 좀 그냥 볼게요. 이 몸통에서 뭐 빠지더라도 빠졌다가 어떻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움직임을 좀 보시면 돼요. 여기에 대한 부분. 네, 큰 그림으로 일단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에는 이 캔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자, 일봉상에서 바로 말씀드리고 정리할게요. 지금 여기서 꼬리가 달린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자, 이 영향이 있다. 점 하한가 이후에 지금 상방을 올리다가 지금 바로 쳐졌죠. 그리고 이 거래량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거래량이 많지는 않다 하더라도요. 여기서 들어 올리지 못하고 빠진 이 부분, 자, 결론이 뭐냐? 누르는 힘이 강하다. 이 모양으로 봤을 땐. 그래서 어, 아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갭 때문에, 이 갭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쉽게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예, 그건 맞습니다. 갭이, 갭이 있는 부분은 쉽게 올릴 수 있다. 하지만 쉽게 올릴 수 있지만 어떻게 누르는 힘이 훨씬 강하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음봉이, 아, 아, 꼬리가 달린 양봉이 나올 수 있다. 나온 것이다 라고 저는 예, 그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후의 갭은 모르겠습니다만, 자, 이렇게 생긴 캔들 있죠. 지금 사만 원, 사만 이천 원이지 않습니까? 저는 금요일 이 모습 봤을 때 강한 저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돌파하고 그 다음 뭐 갭을 메꾼다든지 올라가는지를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여기가 상당히 올리기 쉽지는 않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모습에서 본다라고 하면 음, 자, 이 양봉 밑면 있죠. 여기를 일단 지키느냐, 그리고 이 음봉 윗꼬리, 아, 여기요. 몸통 위쪽 있죠. 여기를 돌파를 하느냐, 이걸 보셔야 돼요. 자, 대략 이 자리입니다. 이렇게 색칠을 해 놓을게요. 여기를 지금 어, 캔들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를 상방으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걸 봐야 돼요. 이거에 따라서 다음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느냐, 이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리는 따로 있어요. 어디? 자, 밀고 밀고 밀고. 자, 제가 표시한 이 부분 보이십니까? 자, 이 내용이 이 패턴이 있어요. 어떤 패턴이냐면 갭 하락을 했던 갭 상승 전의 몸통이에요. 여기. 자, 어떤 내용이냐. 그러면 자, 이 밑에 갭, 자, 여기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이 캔들이 중요하다. 밀렸을 때. 그러면 중요한 캔들은 그냥 반을 잘라보는 거예요. 자, 이게 대략 뭐 이십 선 좀 밑에 쪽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자, 오일선 이탈 시 오일선에 대한 기술적 반등 자리. 자, 이게 바로 그 자리예요. 이게. 그래서 윗꼬리가 생긴 거예요. 자, 이게 생겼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까? 제가 여태까지 수많은 종목을 분석을 해드릴 때 위치를 잘 보세요. 어떤 위치인가. 딱 보는 순간 아마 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실패했죠. 근데 이십일선 다음에는 이십일선의 이탈 시 자리 아닙니까? 그럼 여기가 그 자리일까요? 아니에요. 여기에 대한 이 자리, 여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오일선 중간, 그러니까 오일선의 이탈 시 기술적 반등과 이십일선 이탈 시 기술적 반등의 중간이에요. 여기가. 이 자리가. 자, 아마 이렇게 또 얘기하실 거예요. 여기가 음, 오일선 중간, 아, 기술적 위치, 이 자리가 이십일선 자리의 위치. 근데 여기 무슨 중간이냐? 간격, 이격이 이렇게 넓은데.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자, 이격은 이래요. 달라요, 이격 자체가. 오일선 파동의 이격과 이십일선에 대한 이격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가운데 꼭 이렇게 똑같이 비례가 돼야 된다. 자, 주식은 일 더하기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흐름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오일선 이탈에 대한 기술적, 이십일선의 이탈에 대한 기술적에 대한 중간 가격이 맞다. 그게 바로 캔들이 알려주고 있다 라는 내용이고, 여기에 대한 부분은 이십선 이탈 시, 자, 올라가면서 이탈 시 나오는 기술적 반등 캔들이 이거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여기를 돌파하면 여기를 저항이 생기느냐, 그러니까 이 움직임을 보는 게 당연한 거고요. 이건 올라갔을 때 얘기예요. 밀리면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여기 지지가 돼야 돼요. 이 자리. 자, 최근에 들어서 음, 네가 결정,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는 의견을 딱 부러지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그걸 듣고 싶다라고들 상당히 댓글을 많이 말씀하시는데, 저는 틀릴까봐 겁을 내서 얘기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저 때문에 혼동이 있을까봐 예, 그러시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 조심스럽게 드리는 거예요. 괜히 거만하고 예, 교만하게 들리실까봐. 근데 일단은 뭐 그걸 원하신다라고 하면 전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예, 이 자리 보겠습니다. 이 자리. 이 자리 보겠습니다. 자, 됐죠? 그래서 올라가면 저는 여기가 저항이 생길 수 있는 자리이다. 당연히 돌파하면 급등도 나올 수 있겠죠. 고점에 대한 부분은 확인하고, 자, 밀렸을 때는 여기 지지가 안 되면 전 급락이다. 이렇게 말씀 일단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모습을 보면서 추가로 한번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제약주에 대한 부분 매매를 많이 하시는데요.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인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